한국에서는 노인 5명 중 최소 1명이 신장 기능 저하를 겪고 있으며 더 고령의 연령대에서는 그 비율이 4명 중 1명을 넘어서기도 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들 대부분이 자신의 신장이 병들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다가 이미 신장이 심각하게 손상된 뒤에야 발견된다는 점입니다. 매일 아무 생각 없이 먹는 고소하고 기름진 한 종류의 견과류가 언젠가는 인공투석기와 평생을 묶어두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장처럼 들릴 수 있지만 오늘의 식습관 선택이 어떤 결과를 남기는지를 온몸으로 떠안고 있는 장기가 바로 신장이라는 사실을 이해한다면 이것은 겁을 주는 말이 아니라 의학이 말하는 냉혹한 현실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신장은 말 없는 장기입니다. 혈액이 부족하면 통증으로 신호를 보내는 심장과 달리 염증이 생기면 즉각 고통을 느끼게 하는 위장과도 다릅니다. 신장은 심하게 망가질 때까지 거의 아무런 증상도 보내지 않습니다. 도움을 요청하지도 경고음을 울리지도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조금씩 버틸 수 없을 때까지 기능을 잃어갈 뿐입니다. 40살 이후부터는 아무리 건강해 보여도 신장 기능은 해마다 자연스럽게 약 1%씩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병이 아니라 노화의 법칙입니다. 문제는 신장이 이미 낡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전과 똑같이 먹고 마시며 지금까지 괜찮았다는 믿음을 계속 유지한다는 데 있습니다. 오래된 정수기가 새 것처럼 계속 일을 해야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막히고 찢어지고 결국 망가집니다. 다만 시간의 문제일 뿐입니다. 가장 위험한 점은 신장에 뚜렷한 증상이 나타날 때쯤이면 이미 늦은 경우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다리 부종, 극심한 피로, 잦은 야간요, 메스꺼움, 식욕 저하 같은 증상들은 병이 막 시작되었다는 신호가 아니라 이미 신장 기능의 70에서 80% 이상이 사라진 뒤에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회복이라는 말 대신 오직 유지라는 단어만 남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의사가 준비해야 한다는 말을 꺼낼 때까지 자신이 신장을 잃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투석을 받아야 한다는 말을 듣는 순간 삶은 더 이상 자신의 것이 아니게 됩니다. 일주일에 3번, 한 번에 4시간씩 몸은 신장이 해야 할 일을 대신하는 기계에 묶이게 됩니다. 휴일도 없고 명절도 없으며 오늘은 너무 힘드니 내일로 미루자는 선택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더 씁쓸한 진실은 신장은 재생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간은 재생될 수 있고 피부는 아물 수 있지만 신장은 아닙니다. 한번 사라진 신장 기능은 영원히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침묵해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것들로 그 파괴를 가속해왔습니다. 이 침묵의 의미를 이해하고 나서야 매일 먹는 음식의 선택이 왜 생존과 직결되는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겉보기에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어떤 견과류가 늙어가는 신장에게는 이미 지쳐있는 필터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마지막 한 방울이 될 수 있다는 사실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신장이 스스로 회복하지 못하는 늙은 필터이며 아파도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장기라는 사실을 이해했다면 다음 질문을 피할 수 없습니다. 나는 매일 이 필터 안에 무엇을 붓고 있는가? 많은 고령자들은 자신있게 말합니다. 나는 건강한 음식만 먹는다. 특히 견과류를 많이 먹는다. 바로 이 지점에서 비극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로 특히 조심해야 할 견과류는 브라질너트입니다. 브라질너트는 흔히 셀레늄의 왕, 항암식품, 면역력 강화식품으로 칭송받습니다. 그러나 노화된 신장에게 이것은 미량 영양소 폭탄에 가깝습니다. 브라질너트 한 알만으로도 고령자가 하루에 필요로 하는 셀레늄 섭취량을 훨씬 초과합니다. 신장이 건강할 때는 남은 양을 배출할 수 있지만 여과 기능이 떨어지면 셀레늄이 혈액에 축적되어 만성 중독을 일으키고 신장 세뇨관을 직접 손상시킵니다. 여기에 더해 브라질너트는 인함량도 매우 높습니다. 약해진 신장은 이 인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합니다. 혈중인 수치가 올라가면 몸은 이를 보상하기 위해 뼈에서 칼슘을 끌어다 쓰게 되고 그 결과 신장은 더 약해지고 뼈는 더 빠르게 약해집니다. 스스로 보양하고 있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신부전과 골절로 가는 길을 앞당기고 있는 셈입니다. 두 번째는 훨씬 익숙한 아몬드입니다. 고소하고 먹기 쉬워 심장 건강에 좋다고 권장되곤 합니다. 그러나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아몬드에 옥살산이 매우 많다는 점입니다. 옥살산이 소변 속 칼슘과 만나면 신장 결석을 형성하는데 이 날카로운 결정들은 신장 안에 미세한 여과관을 긁어 상처를 냅니다. 젊은 사람의 경우 결석이 배출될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소변량이 줄고 여과 압력이 떨어지면서 이 결정들이 남아 만성염증을 일으키고 결국 신장 섬유화로 이어집니다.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경우라면 이미 미세혈관이 손상된 신장에 아몬드는 더 이상 간식이 아니라 매일 신장을 무디게 갈아내는 칼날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소박하고 무해해 보이는 땅콩입니다. 땅콩의 진짜 위험은 고소한 맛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아플라톡신이라는 강력한 곰팡이 독소에 있습니다. 땅콩은 특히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보관 과정 중 곰팡이에 오염되기 쉽습니다. 아플라톡신은 볶거나 조리해도 파괴되지 않으며 체내에 들어오면 그 해독 부담을 신장이 떠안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 가공된 땅콩 제품은 소금과 칼륨 함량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신장이 약한 사람에게 과도한 칼륨은 치명적인 심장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하면 돌연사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때의 땅콩은 더 이상 익숙한 음식이 아니라 신장과 심장에 동시에 부담을 주는 위험 요소가 됩니다. 이 모든 내용을 종합하면 받아들이기 힘든 진실 하나가 드러납니다. 모든 견과류가 몸에 좋은 것은 아니며 젊은 사람에게 좋은 음식이 노화된 신장에도 안전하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이 무의식적으로 신장을 해치던 행동을 멈추는 첫걸음입니다. 그 다음에야 비로소 신장을 제대로 돌보고 지키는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신장을 서서히 마모시키던 견과류들을 일상 식단에서 덜어내고 나면 자연스럽게 하나의 빈자리가 생깁니다. 그리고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렇다면 늙어가는 신장은 무엇을 통해 쉬면서도 영양을 부족하지 않게 받을 수 있을까? 다행히도 올바른 선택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요란하지도 않고 과장된 홍보도 없지만 제대로 먹기만 하면 여과 부담을 줄여주고 신장의 압력을 더하지 않는 선택들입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견과류는 피칸입니다. 익숙한 견과류들에 비해 덜 알려져 있지만 고령의 신장에게는 매우 온화한 친구입니다. 피칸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며 특히 폴리페놀은 신장 조직에서 은근히 진행되는 염증 반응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피칸의 칼륨과 인 함량이 다른 견과류들에 비해 현저히 낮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피칸을 먹어도 신장이 과도한 미네랄을 배출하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세포에 필요한 좋은 지방은 얻으면서도 늙은 필터는 잠시 숨을 돌릴 수 있습니다. 지쳐있는 신장에게 이 여유는 어떤 광고 문구보다 값집니다. 다음은 호두입니다. 뇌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았을지 모르지만 신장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사실 신장은 매우 정교한 혈관 덩어리입니다. 신장이 약해질 때 문제는 단순히 여과 능력 저하에만 있지 않습니다. 사구체의 미세혈관이 딱딱해지고 새기 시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호두에는 식물성 오메가3이 풍부해 혈관벽을 부드럽게 하고 내피 염증을 줄여 단백뇨라는 신장 손상의 신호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시 말해 호두는 신장을 더 일하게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신장 내부의 관과 혈관 시스템이 보다 부드럽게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마지막은 흔히 간식용 견과로 분류되지는 않지만 전략적인 조력자인 아마씨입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독소의 상당 부분은 신장뿐 아니라 장을 통해서도 배출된다는 점입니다. 아마씨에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물과 만나면 젤 형태를 이루고 장 안에 독소를 붙잡아 대변과 함께 밖으로 끌어냅니다. 그만큼 신장이 떠안아야 할 해독 부담이 줄어듭니다. 여과 압력이 낮아지고 염증이 줄어들며 신장 기능 저하의 속도도 느려지게 됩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놓고 보면 하나의 공통점이 분명해집니다.
이들은 신장을 혹사시키지 않습니다. 앞에서 밀어붙이지 않고 뒤에서 조용히 염증을 낮추고 혈관을 보호하며 해독 부담을 나누어 가집니다. 그리고 바로 이 조용함이야말로 늙어가는 신장이 가장 필요로 하는 조건입니다. 신장에 이로운 견과류를 올바르게 선택했더라도 그것이 보약이 될지 부담이 될지를 가르는 아주 미묘한 경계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 경계는 가격이나 브랜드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늙어가는 신장에게는 많이 먹는 것보다 제대로 먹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먼저 피칸입니다. 피칸은 신장의 순한 견과류이지만 반드시 멈춰야 할 지점을 지켜야 합니다. 고령자에게 안전하고 이로운 양은 하루 5알에서 7알 정도입니다. 이 수치는 우연이 아닙니다. 불포화 지방과 항산화 성분을 충분히 공급하면서도 신장이 과잉 에너지를 처리하느라 무리하지 않도록 계산된 양입니다. 흔한 실수는 피칸을 간식처럼 집어먹는 것입니다. 텔레비전을 보며 무심코 계속 집어먹다 보면 아무리 순한 피칸이라도 지방과 열량이 쌓여 신장이 대사를 더 많이 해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피칸은 식후에 천천히 씹어 놀이용 간식이 아니라 식사의 일부로 먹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은 호두입니다. 호두는 좋고 나쁨보다 먹는 방식이 훨씬 중요합니다. 하루 4알에서 6알이 적당하며 반드시 속을 감싸고 있는 얇은 갈색 껍질까지 함께 먹어야 합니다. 이 껍질이 다소 떫게 느껴져 벗겨내는 사람이 많지만 바로 이 부분에 사구체 혈관을 보호하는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껍질을 제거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가치를 스스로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또 하나 절대적인 원칙은 산패된 호두를 피하는 것입니다. 호두의 지방이 산화되면 염증을 증가시키는 독성 물질이 생기고 이는 신장에 큰 부담이 됩니다. 약해진 신장에게 산패된 호두는 음식이 아니라 독성 짐입니다. 마지막은 아마씨로 가장 엄격한 원칙을 요구하는 선택입니다. 아마씨는 절대 생으로 먹어서는 안 됩니다. 가볍게 볶아 유해할 수 있는 성분을 제거한 뒤 반드시 곱게 갈아야 합니다. 껍질이 매우 단단해 통째로 삼키면 흡수가 거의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마씨의 이로움과 해로움을 가르는 결정적인 요소는 물입니다. 안전한 공식은 아마씨 가루 한 스푼에 최소 2컵의 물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수용성 섬유가 장에서 팽창해 변비와 복부 팽만을 일으키고 체액 균형이 깨지면서 오히려 신장을 더 피로하게 만듭니다. 이 모든 내용을 돌아보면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보입니다. 어떤 견과류도 본질적으로 좋거나 나쁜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섭취량과 시간, 그리고 방식에 의해 결정됩니다. 고령의 신장에게 절제란 결핍이 아니라 지쳐있는 여과장치가 더 오래 당신과 함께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는 선택입니다. 입에 넣는 음식에 대해 조심하기 시작하면 많은 사람들이 식탁 위에는 없지만 신장을 더 빠르고 더 조용히 파괴하는 한 가지를 놓치곤 합니다. 그것은 바로 진통제입니다. 많은 고령자들이 쑤시고 아플 때마다 구원자처럼 의지하는 약입니다. 반드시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늙어가는 신장에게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는 단순한 약이 아니라 조용한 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부프로펜, 디클로페낙, 나프록센처럼 익숙한 약들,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는 진통제들 모두가 신장에 매우 위험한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우리 몸에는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신장으로 가는 혈관을 확장시켜 충분한 혈류가 유지되도록 돕습니다. 그런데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를 복용하면 이 프로스타글란딘이 억제됩니다. 이는 곧 신장으로 들어가는 혈류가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젊은 사람이라면 신장이 아직 버틸 여력이 있지만 적응 능력이 떨어진 고령의 신장에서는 작동 중인 정수기의 수도꼭지를 잠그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 결과는 매우 빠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며칠만 진통제를 연속으로 복용해도 급성 신부전이 생길 수 있으며 특히 탈수가 있거나 짠 음식을 먹었거나 최근에 열이 있었던 경우 위험은 더 커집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급성 신부전이 항상 완전히 회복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한 번의 발작이 지나갈 때마다 신장 기능은 한 단계씩 떨어지고 다시 이전 수준으로 돌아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있다면 위험성은 배로 커집니다. 이 두 질환은 이미 신장의 미세혈관을 취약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때 진통제는 마지막 한 번의 밀침처럼 작용해 그 미세혈관들을 무너뜨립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식습관이 아니라 관절통이나 요통 때문에 먹은 몇 판의 진통제로 인해 투석을 시작하게 됩니다. 의사들이 가장 안타까워하는 점은 약을 습관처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아프면 먹고 괜찮아지면 끊고 검사도 하지 않고 상담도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신장은 손상되어도 통증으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소변이 줄고 몸이 붓고 극심한 피로를 느낄 때는 이미 손상이 진행된 뒤입니다. 신장을 보호하는 일은 때로 무엇을 더 먹는 것이 아니라 언제 멈출지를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진통제 하나를 먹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고 필요할 때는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는 것. 그 한 번의 선택이 신장에 더 많은 시간을 선물합니다. 그리고 늙어가는 신장에게 그 시간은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무엇을 피해야 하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다면 그 다음 단계는 거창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신장에서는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들이 남아있는 기능을 얼마나 지켜낼 수 있는지를 결정합니다. 신장은 특별한 보살핌을 요구하지 않지만 올바른 대우를 필요로 합니다. 아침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침은 많은 사람들이 놓치지만 신장이 가장 취약해지는 시간대입니다. 밤새 수분을 섭취하지 않으면서 몸은 생리적인 탈수 상태에 들어가고 혈액은 끈적해지며 신장을 통과하는 혈류 속도도 느려집니다. 이때 곧바로 진한 커피를 마시거나 물 섭취를 미루면 신장은 불리한 조건에서 여과를 시작하게 됩니다. 잠에서 깬 뒤 따뜻한 물 한 컵을 많지 않아도 좋으니 천천히 마셔주는 것만으로도 혈액을 묽게 하고 여과 흐름을 부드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민간요법이 아니라 신장을 존중하는 업무 개시 방식입니다. 다음은 운동입니다. 하루에 20분에서 30분 정도의 가벼운 걷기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면서도 여과 압력을 높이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운동은 강할수록 좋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과도한 운동이 대사 노폐물을 늘려 신장에 급한 부담을 줍니다. 늙은 신장에게 이는 낡은 기계를 최대 출력으로 돌리는 것과 같습니다. 빠르게 달릴 필요도 무거운 것을 들 필요도 없습니다. 꾸준함과 적당함이 신장이 원하는 조건입니다. 식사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싱겁게 먹는 것입니다. 맛을 완전히 포기하라는 뜻이 아니라 소금 섭취를 조금씩 줄여 신장이 수분과 전해질 균형을 끊임없이 조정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짜게 먹을수록 신장은 나트륨을 배출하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혈압이 오르며 사구체 미세혈관이 손상됩니다. 소금을 조금 덜어낼 때마다 신장은 잠시 숨을 돌립니다. 신장에 이로운 견과류조차도 먹는 시간은 중요합니다. 견과류는 공복에 먹기보다 식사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와 함께 먹으면 흡수 속도가 느려져 한꺼번에 많은 여과 부담이 신장으로 몰리지 않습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큰 차이를 만드는 요소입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분명해집니다. 신장을 지키는 일은 하루에 한 번 내리는 큰 결심이 아니라 매일 아침과 매 끼니, 매 걸음마다 반복되는 작은 선택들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소소한 선택들이야말로 신장이 오랫동안 조용히 그리고 덜 힘들게 일할 수 있게 해주는 가장 튼튼한 보호막입니다. 식사와 약물, 생활 습관에 관한 모든 선택을 점검하고 나서도 신장을 얼마나 오래 지킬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올바른 지표를 추적하고 충분히 이른 시점에 변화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검사 결과에서 익숙한 숫자 하나를 보고 스스로 괜찮다고 믿지만 바로 그 믿음 때문에 너무 늦게 문제를 발견합니다. 크레아티닌과 eGFR라는 지표는 한 번쯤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흔히 사용되는 수치들이지만 고령자에게는 신장의 실제 상태를 온전히 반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50대 이후로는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크레아티닌은 근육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근육이 줄면 크레아티닌 수치는 정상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신장 기능이 상당히 떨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신장은 약해지고 있는데 검사 수치가 그 사실을 가리고 있는 셈입니다. 이 때문에 반드시 알아야 할 지표가 시스타틴 C입니다. 이 수치는 근육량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아 고령자에서 신장의 실제 여과 능력을 훨씬 정확하게 반영합니다. 시스타틴 C를 크레아티닌과 함께 확인해야 비로소 의사는 신장이 정말로 잘 작동하는지 아니면 그저 조용히 버티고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 시스타틴 C를 측정하고 나서야 자신의 신장이 생각보다 훨씬 약해졌다는 사실에 놀라게 됩니다. 그러나 수치를 확인하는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결과를 알고 난 뒤 어떻게 행동하느냐입니다. 신부전은 갑자기 떨어지는 절벽이 아니라 천천히 이어지는 긴 내리막길입니다. 짠 음식, 진통제 남용, 무분별한 식습관 같은 나쁜 습관을 하루라도 빨리 멈출수록 그 내려가는 속도는 눈에 띄게 느려집니다. 실제로 적절한 시점에 생활을 바꿔 신장 기능을 10년에서 15년 이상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기계에 의존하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투석은 단순한 의학적 처치가 아니라 삶의 질 전체를 바꾸는 선택이라는 사실입니다. 시간과 체력, 자유까지 모두 제한됩니다. 반면 많은 경우는 조기에 발견하고 제때 조정했다면 충분히 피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신장은 복잡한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조금 더 일찍 귀 기울이고 더 정확히 이해하며 더 빠르게 행동해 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올바른 지표를 한 번 더 확인하는 것, 오늘 하나의 나쁜 습관을 멈추는 것, 그 선택 하나하나가 미래의 시간을 당신 자신에게 되돌려줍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이 자신의 신장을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이라도 바꾸어 주었다면 중년과 노년의 건강에 꼭 필요한 내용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장을 지키기 위해 이미 바꾼 습관이 있다면 당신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이야기가 누군가를 결코 가고 싶지 않은 길에서 되돌려 세울 수도 있습니다.